양주의 그랜저TG 리비아 수출, 중고차 수출건으로 왔, 도착했습니다. 리비아 수출은 중요한 게요, 앞에 그 부식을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앞에 앞선박 사고도 중요합니다. 사고에 따른 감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수출 차량이라고 해도 수출 차량은 보통 키로수가 많습니다. 이 그랜저TG 이천육 년식 십이만, 이십칠만 킬로 타셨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은 시동을 걸고요. 시동 불, 그 엔진 체크등이나 이런 거 시동이 가능한지, 주행이나 가능한지를 우선은 제가 확인을 하고요. 우선은 시동에 대해서는 이상이 없으면, 자, 앞에 엔진부터 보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사고 유무, 사고 유무는 보는 건 똑같습니다. 근데 수출차 같은 경우는 앞쪽 사고보다 뒤쪽 사고를 중시하고요. 앞선박 정도의 사고는 뭐 리비아, 리비아로 나가는 사고는 앞선박 정도는 큰 가격에 상관이 없고, 남미로 나가는 차 같은 경우는 사고, 그 다음에 판금도색, 그 다음에 실내, 시트, 모든 걸 다 따집니다. 핸들을 가죽 벗겨진 것까지 따지기 때문에 음, 나가는 나라에 따라서 음, 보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하우스 부식 같은 것도 좀 보셔야 되고, 엔진 쪽은 괜찮고요. 사고도 전혀 없으시고, 보시면 시트, 실내도 괜찮습니다. 근데 단 중요한 게 리비아 차들이 이제 이렇게 부식이 올라오는 차가 많거든요. 저희 나라 차가 옛날 차들 뭐 소나타부터 해서 티지도 그렇고 부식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는 차들이라 부식이나 판이 있으면 보통 감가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지금 리비아 차가 어 이제 이십육 일 날 마지막으로 이 십 년이 넘은 차는 거의 금액이 거의 많이 떨어졌습니다. 한 오십만 원 정도 이상 떨어져서 썩다리 차랑 이제 폐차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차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십 년이 넘은 차들은 거의 폐차냐 아니면 폐차보다 뭔가 한 십만 원 정도 더 받고 수출을 보내냐 둘 중에 하나인데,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으면 폐, 폐차 보내시는 게 오히려 가격이 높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 고객님께서 판단을 하셔서 하셔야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리비아 같은 경우는 검정 색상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, 그 더운 나라라서 선루프도 없고, 그래서 요거는 뒤쪽에 있는 부분하고 앞쪽에 범퍼 쪽의 부분을 감안해서 뭐 현장에서 또 한 삼십만 원을 빼더라고요. 그, 그 해외 바이어가. 그 요즘에 뭐 안 되는 차니까 가격을 그냥 불러버립니다. 그래서 그 저희들 중고차 딜러들이 현장에 와서 너무너무 힘듭니다. 가격을 뭐 폐차비 이하로 내릴 수도 없는 형국이고, 어쨌든 뭐 고객님께서 지난번에 연락 주시고 또 한번 여기 근처 알아보시고 폐차도 다 알아보신 분인데 어, 저한테 믿고 좀 해달라고 하셔서 처리 좀 부탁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뭐 가까운 거리는 아니지만 뭐 서비스 차원에서 현장에 도착해서 중고차 수출 도와드렸고요. 저, 음, 저 같은 경우는 십 년 넘게 거-, 그 거래하신 뭐 수출 업체 사장님과 함께 말소 처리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중고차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돈, 돈 받으시는 건 어차피 현장에서 받으시는 거지만 말소 처리를 어떻게 깔끔하게 해주느냐, 그런 쪽으로 선정해서 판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뭐 중고차 매입은 아니었고 중고차 수출 보내드린 후기였습니다. 네, 중고차 수출도 뭐 괜찮은 차들 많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사진하고 뭐 사진상으로 이제 다 보내주시고 제가 견적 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